이번 공연곡의 다운로드를 완료.
마음을 가진 자들아, 도전이 승인되었다.
귀를 막아라.
기술력은 나의 주인만을 위한
무대로 뛴다. 듣고 있나? 따라간다. 듣고 있나? 공연을 펼친다.
집에 갈 준비해라.
모두 끝났나?
무거울 거다.
무대를 정리하지.
발사.
듣고 있나? 따라간다. 듣고 있나?
다음은 왕이 움직일 차례구나. 시시한 수로군.
템포에 맞게. 그래, 그 템포다.
폭주 타임이다.
성가시구나.
빵빠방.
샷건도 일종의
빵빵. 빵빵빵.
무대로 와라.
계산대로다.
무대로 뛴다.
아닌가?
정리하지. 듣고 있나? 따라간다. 듣고 있나?
머리 위로 추락해라.
전송 시작. 함선 관리자의 경향성.
그 배는 죽음을 운반한다.
무대로 뛴다.
발사.
정리하지. 집중해라. 듣고 있나?
나의 주인.
따라간다. 듣고 있나?
당신만의
마지막 곡인가?
내가
압도될 거다. 엔딩이군.
대기실로 간다.
고조시키겠다. 박자 변경.
무대로 뛴다.
발사.
난인가?
듣고 있나?
박자 변경. 따라간다.
듣고 있나? 내가 나서지.
압도될 거다.
귀를 막아라. 집중해라. 무거울 거다.
관객 발사.
자리 이탈은 금지다.
전송 시작. 공장장의 경향성.
그 공장은 광기를 자아낸다.
다음 무대 준비.
성가시구나. 얄팍하군.
한 번에 끝낸다. 하나, 둘. 완벽한 박자다.
한 번에 끝낸다.
쥐야!
나의 주인.
대기실로 간다.
저는 당신만의 토끼예요.
차!
내 열정을 담지.
얄팍하군.
즉흥 연주인가? 무거울 거다.
광기를 이겨낸 것이냐?
따라간다. 듣고 있나? 드럼 솔로 come on이다.
샷건도 일종의 타악기다.
무대로 와라. 마지막 곡 무대로 뛴다.
아닌가?
발사.
난인가?
벗어날 수 없다.
전송 시작. 이 호의 경향성.
그 아이가 이뤄낸 것 보여주마.
박자에 맞춰라.
엔딩이군.
무대로 뛴다. 무대로 뛴다. 귀를 막아라. 다음 무대 준비.
나의 주인. 저는 당신만의 토끼예요.
얄팍하군.
드럼 솔로 come on이다. 집중해라. 무대로 뛴다.
머리 위로 추락해라.
금지.
정리하지.
벗어날 수 없다. 관객 수를 줄이지.
계산대로다.
무거울 거다.
샤이닝 블루.
벗어날 수 없다.
찬란하게
무대를
시시한 수로
발사.
금지. 듣고 있나? 듣고 있나?
따라간다.
즉흥 연주인가?
압도될 거다.
얄팍하군.
엔딩이군.
악재 관객을 공연장 밖으로
무대를 정리하지.
발포.
내쫓겠다.
머리 위로 추락해라.
집중해라.
진한수였다.
참여 안전 시스템 시작.
마지막 곡인가?
역전의 한수 보여주마.
무거울 거다.
무대를 정리하지.
활싹. 듣고 있나? 따라간다. 듣고 있나? 귀를 막아라. 집에 갈 준비해라.
제 기술력은 나의 주인만을 위한 겁니다. 나의 주인. 저는 당신만의 토끼예요.
정리 다음 무대 준비. 벗어날 수 없다. 공연장 재정비. 최고의 연주는 최고의 장비에서 온다. 반론? 안 받겠다.
새로운 법칙을 적용한다.
무대로 뛴다.
나 또한 법칙에 지배당한다.
집중해라. 드럼 솔로 come on이다.
제군, 특별한 녀석이다.
악재 관계도 공연장 멋진 환호군다.
나도 환호군.
무대로 뛴다.
가상우주 생성 환영함. 새로운 별이 떠오른다.
마지막 듣고 있나? 따라간다. 듣고 있나? 무대로 뛴다. 내가 나설 거다.
압도될
듣고 있나?
발포, 벗어날 수 없다.
무대로 뛴다.
섬광과 함께 우주가 시작된다.
따라간다. 고조시키겠. 집중해라. 무거울 거다. 공연장 재정비.
별무리가 궤적을 그린다.
짙은 연주인가?
박자에 맞춰.
엔딩이군. 대기실로 간다. 앵콜은 외치지 마라.
그대들의 묘수 기억해두겠다.
과열되었으니까.